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조금만 이따 가세요. 조금만, 조금만, 잠깐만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지난 주일날 제가 설교할 때에 모든 부분들을 사랑으로 행하자라고 하는 말씀을 했잖아요. 그리고 허 권사님께서 사랑이라고 하는 게 팍 꽂혀가지고요, 나름대로 사랑가라고 하는 그 가사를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가사말을 노랫말을 지어서 만들어 놓았던 창이 있어요. 창. 그래서 하고 싶어 하셨는데 제가 만류를 했어요. 왜냐고 하면 다음 주 되면 많은 사람들이 올 테니까 많은 사람들이 왔을 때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부탁을 드렸는데요. 그리고 또 우리가 차 안에서 흥부가, 놀부가, 사랑가 다 들어봤는데 여러분 정말 놀랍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후보사님 잠깐 앞으로 나오셔서 오늘 특송으로 사랑가를 올려보겠습니다.
준비도 없이 이렇게 해도 되는지요?
저번 주에
이해해 주세요.
평소 실력으로 하시는 거예요?
여기 가든그룹에서 오신 분들은 나를 알 거예요.
여기 있었어요. 여기.
많이 했거든요.
스크린이 얼굴 좀 가려요.
이쪽에서 좀 이게 그래야 저기 화면이 나온대요.
오케이. 이거 안 나와요.
여기 있으시네.
여기 앞에.
네. That's good.
아, 준비도 없이 이렇게 와서 머리도 이래갖고 해도 돼요?
예쁘세요.
준비를 좀 하고 뭐 좀 바르고 해야지.
Sense of humor.
얼씨구 좋다 예수님 주님의 사랑이 이리 좋은 걸. 사랑 사랑 사랑이길래 사랑이란 것이 무엇인지 알다가도 모르실 사랑, 모르다가도 알던 사랑.
좋다.
하늘과 같이도 높으신 사랑, 하늘과 같이도 나였던 사랑. 7년 대왕 가무신 날에 빗발과 같이도 나 반기던 사랑. 창문을 가다듬어도 숨어드는 사랑, 마음을 가다듬어도 숨어드는 사랑. 1년에 12달 300원 65일 주님께 기도드리면 이렇게나 좋은 걸.
얼쑤.
리리리 리리리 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 예수님 사랑이 이렇게나 좋아요.
아이고, 아유, 아깝다.
아깝다 하면 돼 이제 다음에.
아깝다. 우리만 들었어.
다음에 분수 바르고 다시 앵콜.
아,
부활절에 하면 돼.
우리 큰딸이 아주 좋은 거 들으셨네, 아주. 우리 백성들은
다음에 다시.
이거 뭐 이게요, 곡조 있는 설교나 똑같아요.
아유.